보통 큰 차 오는 거
아, 그쵸, 그쵸. 그걸 알면은 다 좋긴 하죠.
네.
그 밖에서도 크게 소음은.
네, 소음은 크게 뭐 들어오는 건 없습니다.
아, 세탁기는 이 밖에 있을까요? 아, 세탁기는 이거.
세탁기 밖에 있는데 여기가 빌트인, 아 그러니까 옵션으로 요거 건조기 하나밖에 없었어요.
네. 아, 세탁기는 가지고 오시는.
그러니까 네네네.
아, 가지고 와야 되는구나. 가지고 오거나 아니면 사든지.
네.
음. 그 선생님, 그 저기 붙박이 장은 따로 만드신 거예요?
네, 제가 짠 거예요. 예.
아, 짜신 거예요?
네.
그거 그럼 가지고 가신 거예요?
아, 지금 다음 집을 아직 지금 못 정해서.
아, 보셔야죠.
네네네. 이게 뭐 대부분 다 옷장이 있는 집인데 혹시라도 없으면은 네, 가지고 나올 건데.
네, 그쵸, 그쵸. 여기 장 하나예요? 다른 데는 없죠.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딸려 있는 거는.
아, 여기예요?
네네.
여기는 예, 지금 네, 지금 제가 쓰는 거는 원래 여기도 그냥 방인데 아무것도 없이 저쪽 방이랑 사이즈도 똑같고 그렇거든요.
여기 하나인 거죠. 네네. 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옷방이 하나 있어야 되니까.
예. 네네네네.
사장님.